세 번째 습관은요. 저희가 작년 말쯤에 저희 11월, 12월 브런치 중에 저희 강정임 대표님 강연이 있었고 그 강연의 메인 주제는 바로 여기 있는 옥석 가리기였어요. 여러 부동산 의뢰사항을 접수하고 현장이든 지인 소개든 어떠한 그 파이프라인으로든 의뢰사항이 들어오기 시작하는데 그 중에서 옥과 석을 잘 가려라. 그래서 석을 옥으로도 만들 줄 알아야 되고 옥을 잘 닦아서 잘 팔 수도 있어야 되고 그런 얘기를 하셨었거든요. 세 번째 습관은 소중한 것을 먼저 하라라는 세 번째, 어떻게 보면 지극히 당연한 얘기인데 이거를 굉장히 과학적으로 이 책에서 설명해 놨습니다. 사실 이 표는요, 급한 일과 급하지 않은 일, 중요한 일과 중요하지 않은 일을 나눠놓은 것은 미국의 아이젠하워 대통령이 전쟁 때 그 전쟁 매뉴얼, 그 야전 매뉴얼을 만들면서 제시한 방법론이라 하시는데 스티븐 코비라고 하는 이 경영학자가 이거를 이 책에 소개하면서 더 유명해진 거라고 합니다. 그래서 급하면서 중요한 일은 A번, 급하지 않지만 중요한 일은 B. 그래서 A와 B는 A는 필수적으로 실행하되 이걸 능률적으로 어떻게 관리하느냐가 중요하고요. B는 성장과 자기개발, 인간관계 이런 과 관련된 게 있기 때문에 장기적인 거예요. 장기적인 안목으로 장기적인 그 시간을 갖고 스케줄 관리를 해나가야 될, 중요하진 않은데 급한 일이 있어요. 이거는 일단 최소화시켜야 될 일이고 둘 다 아니면은 없애버려야 될 일이다. 그러면 한번 여기 계신 중개사님들은 요 표상에 본인의 물건과 고객과 여러 가지 의뢰사항들을 뿌려보신 적이 있느냐? 요것도 한 달 내내 마음속에 생각해 주시면서 과연 얘는 A인가? 이 케이스는 B인가? 이건 D는 아닌가? 생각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.